양의 유리수에 대해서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. 이게 AB가 양수라는 걸 알려줬네요. 이걸 해보자. 이거 나누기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? 루트 3b분의 루트 2a 곱하기 루트 4a분의 루트 b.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꿀게. 봐봐. 곱하기 루트 5b분의 루트 6a 이렇게 바꿀 수 있죠. 지금 양이 왜 양수라고 이렇게 정해뒀냐면 양수가 아니면 이렇게 잘라줄 수가 없어. 잘라줄 때 약간 문제가 생기거든요. 근데 양수이기 때문에 괜찮아요. 그래서 얘는 3a분의 2b 이렇게 하면 되겠다. 그죠? 그럼 사실 얘들은 이렇게도 나눠줄 수 있는 거야. 루트 2 곱하기 루트 a, 루트 3 곱하기 루트 b 곱하기 루트 4 곱하기 루트 a, 루트 b 곱하기 루트 5 곱하기 루트 b, 루트 6 곱하기 루트 a 곱하기 루트 3 곱하기 루트 a, 루트 2 곱하기 루트 b. 이렇게 해준 이유는 계산하기 편하라고. 그러면 b, b 지워지지. A, A 지워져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지우니? 루트 2, 루트 2가 루트 4와 지워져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맞아요?
네.
그 다음에 A, A, B, B 이렇게 지워요. 그럼 뭐 남니? 얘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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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남는다. 이렇게, 이렇게 지워져서 루트 2 남죠? 그럼 얘는 루트 15분의 루트 2인데 이렇게 나옵니다. 맞죠?
아.